빨간 강타 많이 쓰고. 1레벨 못 찍지? Q, QWE, QWE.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워윅 해보고 좋은지 평가 좀.
누구 조심해.
오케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범인은 니달리. <laughs>
와, 상대 정글한테 킬 주고 한 너무 나이스한데?
말은 그러지.
이거 핸디캡.
이렇게 확인. 힘 뺐어요.
핸디캡이야, 핸디캡.
오케이, 오케이.
아.
내 강제로 내가 힘 빠진 것 같지? <laughs> 왜 내 힘이 빠진 것 같지?
이번 탓.
기분 탓, 기분 탓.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우리 정글러 다리 풀려서 못 걸어 다니는 중.
<laughs>
야, 일단 레드 뺏으면은 똑같아.
얘 뭘,
인정, 인정.
탱으로 가야겠다. 탱이 없구나.
않아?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오, 야, jungling 좋은데?
오, 뺏었다.
뺏었어요.
멍청한 약도 없.
그 이제 반반.
렌가 던질 것 같은데?
에이, 설마 그 정도 멘탈로 이거.
갱치를 수도 바로.
그 누구도 내일을
<laughs> 레드 뻗은 거 개웃겨요.
봤죠? 피한다 마인드.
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노플. 어? 저 큰일 나는데요?
이렇게.
어떡해요?
내 운명 내가 정.
어이구.
아직은
어떡해, 어떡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어떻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해요?
핸디캡 여기저기 많이 터지는 중. <laughs>
라인 밀게요.
어, 나이스. 그거 아니네?
까비.
한 곳에 오래 머물 수 없는 몸.
저 친구 무빙 좀 쳐요, 애쉬. 봤죠, 방금.
어,
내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빨리 먹어야 되는데.
저 이거 레드 묻어가지고 한 대 치면은 터질 것 같아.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Bottom 미아? Bottom 집.
나이스.
Bottom 일단 반반이에요.
<laughs> 네, bottom 무난해요.
아, 그냥 노티를 같이 봐줄 걸 그랬다 아까.
평온을 찾고 싶나? 그렇게 해주마.
이거 좀 무섭다. 빨리 와주세요.
그게 다 왔어요 지금. 불이 나게 뛰어가는 중. 미드 위험.
가는 중. 이거, 렌가 있을 수도? 나이스.
뭐야, 저거.
힐러스. <laughs> 정신 이상.
안녕하세요.
힐러스 흥.
검한 만리가 이 먼 길을 나서다.
위에 줄게요.
그렇죠.
아, 이거 아랫바위게 뛰어볼만 하지 않나? 제가 아랫바위게 안 먹은 것 같은데, 칼날부리 내 거보다 <laughs> 아랫바위 챙기는 게 나을 텐데.
Bottom 압살 중 라인전.
어, 뭐야, 먹었네?
이거
오, 렌가.
Bottom 차이 많이 나요?
창 맞추면 킬.
선물이야.
인정?
애쉬죠? 똥땡이 말고.
네, 뚱땡이 말고.
렌가 내려가는 중.
오면 딴단 마인드.
똥땡이 맞췄어요.
나이스.
똥땡이 울며 집 가는 중.
어수다, 이거.
봐주는 중.
지금?
봐주는 중.
어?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터졌다. 모르는 척 바보 연기 중. 바보 연기 중. 바로 걸림. <laughs> 렌가 바보 연기 바로 걸렸음?
맛있겠.
아,
노플, 렌가 노플.
방금 아니 공포 왜 못 터뜨렸어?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
시간이 바로 공포가 되는 게 아니야.
그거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다닥 누른다고 바박하고 나가는 게 아니야. 약간 걸려.
밥이 다닥 다닥 하면 바박 나가는 게 아니었구나.
어.
아쉽네. 난 다닥 하면 <laughs> 바박 나가는 줄.
그, 쓰레쉬에 있잖아요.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아, 네.
길 엇갈린 것 같은데요? 저 그분 여자친구 마주쳤는데.
<laughs>
뭐죠, 이거?
<laughs> 어?
<laughs>
잠깐만, 구라핑? 다른 여자?
아니, 어?
아, 이거 진짜 리얼 민폐네.
중인
아, 쓰레쉬 같이 있어요?
네, 같이 했어요.
<laughs> 여자친구
제가 오면
아.
하고 갔는데 옆에 왔.
따끔하게 뭐라 할게요. 오면 따끔하게 뭐라 할게요.
아니, 여자친구를 데리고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괜찮지 않나?
아, 이해했다.
네. 안 하고.
나가야
들어왔는데 여친이 대신하고 있으면 개웃기겠다.
아니, 왜냐면 보이스가 좀 칙칙해가지고.
그건 맞아요.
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아, 이건 개와 고양이의 대결인데? 이제 보니까.
사실아
근데 기선제압은 저희가 함.
bottom 압살 중이에요.
갱 오면 킬.
나에게
오케이.
아니, 저거 맞아? 아니, 창 맞았는데 피가 안 따네? 족버그. 맞췄어.
나이스. 뭐야, 이게 왜 맞아?
<laughs>
탑, 까비.
다이어트 좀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다 먹을 수 있죠? 안 건들게요.
당연하죠. 아이고.
아, 이거 되게 시끄럽네, 오이. 반피 해야 되니까 막 하는 거.
한 대만. 바비.
쳤어요. 먹었나? bottom 오면
오케이. 이거 먹고 감. 미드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죽었다. 어, 사왔다.
내 한 가지 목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살 사이로 좀 피해봐요.
라인 좋으니까 납득게요. 딱 위험하긴 할 듯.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뺏어봐요. 뺏었다 이거 애쉬궁.
네?
머리 옆에 공 뺏은 거 아닌가?
꼬리 흔들어요?
아, 여기 와드. 못 지웠다.
빨리 날씬해서 어?
더 이상 않는다.
가는 중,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걸
노플.
<laughs> 거의
<laughs>
적을
<laughs>
어?
뭐야.
야, 해보실?
잘하는데?
가능.
여기까지, 탱. 나이스.
고백 하나 해도 돼요?
어, 얹혀요.
아, 오케이.
하는 건 쉽.
에, 뭐라고, 뭔데?
저 미니언 하나 쳤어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덕분에 저 처형당했어요.
<laughs> 오케이, 처형 나이스.
네.
죄인은 잠들 수 없.
가는 중.
나이스.
와.
공각 좋았어요.
까부는데요?
누가요?
애쉬요.
근데 이건, 내가 힘을 빼야 되는데, 아,
살려주세요.
저 가는 중.
죽으세요.
잠들
거의 다 왔어요. 좀만 화이팅. 어? 야, 저거 진짜 가야겠네. 아,
야, 아, 나 죽었어. 도와주려다가. 아, 버릴걸.
이거 서포터에.
정글 차이.
아,
<laughs>
한 곳에 없는
정글 차이는 나긴 해.
대포 압수.
아,
아, top 차이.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미드 차이도 좀 나는 것 같아.
<laughs>
라고 할 뻔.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어,
이게 정글 먹는다. 아니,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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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가는 중, 가는 중.
어, 뭐야.
노트 피 없다?
어?
길을 싸움
한입 많이, <laughs>
아, 이거, 나 강타 없다?
애쉬 여기 존나 무서워하는 중이에요. 창 어디서 날라올지 몰라서.
뺀 거 같은데요?
안 빼.
어?
죽으면 죽는 거지. 심각할 건 없어.
어, 나 살려줘. <laughs>
나이스. 어?
아까비. 아니야. 아, 이걸 걸리네.
잘못 본 거죠?
예, 예. 대신 맞아주세요.
맞았어요. 이제 뭐 하면 돼요?
궁 있죠?
입술은 떨어지기 마련인가?
아, 아, 까비.
50도.
궁 있었으면 다 딴 건데.
맞아?
였어요. 킨드, 아니, 싸이 미드 아니야?
그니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아, 근데 킨드 재밌다, 킨드 근데.
싸이 유유히 올라가는 중.
오익도 생각보다 재밌는데.
레드불 달고 가는 중. 아, top 차이.
아, top 차이. top 3번이나 죽었네, 저거.
내가 죽지 않을 것이다.
정글이 세 번이나 갔나봐.
정글 차이라는데요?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반피.
<laughs> Top 외지 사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어때요, 니달리. <laughs>
어.
저 별명이 일산 창남이거든요.
집으로 가는 길일 뿐.
<laughs>
패시 왔어요.
예, 오면 다 딴다는 마이.
사일 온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궁이 있어요?
죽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 반.
렌가 bottom.
안 맞지, 안 맞지.
아예 뻔해요. 너무 뻔해. 그래야지 창 맞았으면. <laughs>
가정 냠냠 해주고.
아쉬워.
너무 뻔한데 이거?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아쉬워.
이거 표식, 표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뺏어오면 <laughs> 진짜.
Top 찡찡대니까 이거 먹고 전령 top에다 까줘야겠다.
어.
어, 이거 걸렸는데?
나에게
감사합니다.
표식은 줘야지.
사망은 사치일 뿐.
킨드레드 정글 좋다. 두꺼비 빨리 먹네.
<laughs>
편안하게 끝내주.
레드 달고 있어.
응.
개꿀.
나이스.
적 더블 킬. 밸런스 맞춰주는, 상체에서 밸런스 맞추고 있어요.
아, 이거 top 차이가 너무 나는데?
나이스. 소렌 뭐야?
미친놈인가 저.
했습니다.
Bottom 하긴 하겠다. 오면 다 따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까비.
<laughs> 뭐야?
부시의 매날림. <laughs>
방랑자라고
아칼리 간다. 아칼리 좀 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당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칼리스타도 제압.
날 살리는 것
아, 미드 차이.
<laughs>
절대.
장난인 거 아시죠? <laughs>
아, 정글 차이 난다 이거.
아, 조금 나네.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입니다.
꿀 다이. 오? 오? 판단! 대기 판단.
와, 까비.
수 없습니다.
<laughs>
<laughs>
까비.
죽었다, 야수.
야수 불안한데? <laughs>
아, 이거 근데 top 차이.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그치?
이거 아칼리 왜 이렇게 컸어?
아니, 근데, 너 이렇게 라이너들 풀어줬는데 라이너들 왜 이렇게 지고 있는 거 같지?
그니까요.
저 흥분해서 풀 썼어요. 나이스.
어허?
잘했어요.
대학교에 혼나?
<laughs>
아, 이거 이선 막아야겠다. 피해량 감소가 여기 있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또 죽는다.
아, 불안인가 저거? 농사나 짓지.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jungling이 너무 느린데? 뭐이?
바람을
처음에는 좋았는데,
뭐야, 이거.
뒤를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뭐야, 이게 맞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겨요. 제가 저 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아.
<laughs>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까비 궁 맞추면 딴 건데.
그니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근데 bottom 차이는 확실히 나요. 왜냐면 애쉬 0kill이거든.
드세요, 드세요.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원래 먹고 싶은데, 나.
치고 있는데,
궁원, 궁원. 대가리 박읍시다, 이거.
안 치니?
어? 어.
아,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오오오! 저 죽어요. 궁, 궁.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왜 죽으러 들어와?
아닌데요?
명예는 이름이
오? 와, 킨드 존나 세다, 이거. <laughs> 끌어들임 어땠어요?
좋았어요. 와, 야, 이거 선 넘네.
<laughs>
어? 아,
아직 준비
힌트 표식 몇 개예요?
저 5개. 많이 못 샀어.
누가 방금
레드는,
네?
쳤다 그래.
덤벼봐. 끝. 내가 내겠지.
오이 개 튼튼한데? 생태 몰리니까? 이거 피해량 감소 개사기야. 55% 피해량 감소면.
<laughs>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나서 던진다.
어.
아, 이거 정글 차이 너무 심하게
아, 존내,
아,
냈다.
아, 개 씹노세.
바텀 차이 너무 심했다.